가자 가자 가세 가자 씨가 쌀쌀해. 응. 안녕가세요자 가자 가가요가 네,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이제, <laughs> 네, 이게, 저런 인 물이 안 나와. 이게 자꾸 왜야. 장한번 드릴게요. 그 네가 옛날에 저 아니 저랬는데 우리 사다야. 아 네. 고마워. 게요게요 직접 누르는 센스 <웃음> 좋았어. <웃음> <웃음> 친구야, 고마워.

좋아. 어, 아빠, 이제 이렇게. 어, 그렇게. 어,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우리 해서 엄마 갖다 주면 진짜 좋아하겠는데? 우리 아니지. 지도 언니처럼 저렇게 올려봐. 언니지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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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지우가 여기다가 하나 놔줘. 가운데다가, 가운데다가, 여기다가, 거. 기다가 여기다가, 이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운데다가 여기다가, 이름 썼어? 여기다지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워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가몇개딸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왜또 이게야? 아, 봐봐. 아빠 카메라 챙겨. 아빠 똑박 됐어. 어, 지금 똑딱했어 아이고, 주워주세요. 잘했어. 어. 희야 재밌어? 아빠, 아빠, 응. 서야. 콸콸 콸. 진짜 큰거 떴다. 지우야 재밌어? 지우 진 아빠도 진짜 큰거짠거 같은데? 아빠 이거 한 번... 귀여운... 이거 큰 거! 엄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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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큰 거? 또 따줘, 지우가. 지우, 큰거 땄어요. 지우, 큰거다 따요. <웃음> <웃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빠, 니아 이거 주머니에 넣어줄까? 아니아니아니 아빠 안 입어 줄게. 우와, 하나. 우와. 진짜 커. 사과나무가 낮아 가지고 지우도딱기 너무 좋다. 그치 어. 엄마 큰거 줘. 아. 지유는 어? 큰 너. 딸, 딸. 딸. 따고 있어. 아 무전. 안 갔다. 돼. 이거 어? 걸리면 안 돼. 가지. 아니. 가지. 아니. 가지. 뭐야? 자, 여기다. 엄마가 진짜 좋아하겠다. 아, 왜? 지우야, 다 했어. 아직, 다 아직 안 했어. 엄마! 다고있다 이거 아, 거 지우가 이거, 이거 들어. 이게 지우가 딴 거야. 지우가... 아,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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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르... 나나다 다르... 얼굴 진짜 얼굴만 해, 우리. 보자. 보자. 와와

됐어, 가자. 이거 뭐가 토끼야? 토끼야 소리다. <laughs> 왜안먹지 내가 좀가 먹었다. 진짜왜 내가 안 먹었지? 토끼 귀여워? 얼마큼 귀여워? 토끼가 어떻게 하더라, 지우야? 빵 아, 좀. 토끼가 어떻게 하지? 야, 쟤, 언니처럼. 역시, 언니가 디테일이 살아있네. 우와, 풀팔찌다. 우와, 이거 아빠도 어렸을 때 하던 건데. 지우도 할 거예요? 아니요 네. 언니 팔찌 안 이뻐? 지우도 한개 해줄까? 아니. 안할 거야? 우와, 여기 썰매장도 있어. 대박이다. 이제 혼자 탈수 있어? 오케이 알겠어 혼자 타고 내려와 아빠 사진 찍어줄게 재밌어? 조심조심 천천히 끌어요 소율 재밌어? 응또 탈래 알았어 또타 아빠 세게 민다 그럼 왜안 가? 왜 가는지 알아? 살살 진짜 지금 꼬리 못까 만든 파이 나왔다. 어, 우와, 봐봐. 어디 있어? 아, 소유가 네, 어디 있어? 소유가. 정원이 거어지유어 자기 이름 잘 보고. 소유가, 우와, 예쁘다. 자, 잘 보고. 정원이. 네임펜, 네임어 봐. 네임, 페, 음. 네. 뭐, 네임 페인지 네. 페인지 여기 네. 더. 지유도 그, 소유도 여기 더. 어, 여기 또. 연 엄마 거 어디 어 맛있어. 맛있어? 이따 가 엄마랑 같이 먹자. 소유 진짜 잘 만들었다. 재밌지? 자동차도 재밌었고. 이제 야구 아 어, 이제 양 보러 가자 아빠 지우 씩씩해 어 지우 씩씩해 씩씩하니까 지우 먹이줄수 있지? 아 어? 귀엽다. 귀여워? 아 귀여워? 그렇게 영혼 없이 말할 줄 몰랐어 그건 잡기엔 좀 힘드지 않니? 먹어 우와 선우야 그렇게 많이 하면 못 먹어 좀 조금 더 <laughs> 씩씩해 씩씩하게 조금 더 옳지 잘했어요 거지. 지우 씩씩하지. 아, 사람 이뻐야 돼, 사람. 진짜? 한번더 줘봐. 아빠가 또 찍어줄게. 유미. 응. 야, 이거 먹어.